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찬 코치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윗몸 일으키기 어, 연습하는 그 단계별 학습 과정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봤고요. 윗몸 일으키기는 하체, 발걸이를 걸고 당연히 하체를 써야 돼요. 근데 윗몸 일으키기라는 게 복근 운동이잖아요. 그죠? 근데 윗몸 일으키기를 하는데 일 분을 하는데 복근의 자극이 전혀 안 온다. 허벅지나 정강이 앞쪽 또는 골반에만 자극이 온다. 이런 분들은 절대로 쉽게 고득점을 받을 수 없을 뿐더러 그렇게 윗몸 일으키기를 하고 나면 육상 종목들, 경찰 체력 준비하시는 분들은 백 미터나 천 미터, 간부분들은 오십 미터나 왕복오래 달리기, 또는 소방 체력 준비하시는 분들은 뭐 제자리 멀리뛰기라든가 또는 왕복오래 달리기, 이런 것들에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가 있어요. 복근과 하체가 서로 조화롭게 밸런스 맞게 써줘야 되는 거지, 허리가 잘 안 말린다고 해서 하체만 써라, 이것은 윗몸 일으키기만 측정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해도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들은 근데 실제 시험장에 가면 윗몸 일으키기만 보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허리가 안 말리는 사람들은 허리를 말아줄 수 있는 훈련을 미리미리 해서 자기가 원래 선천적으로 허리가 좀 뻣뻣하고 안 말린다 하더라도 최대한 말리게, 복근이 개입이 될 수 있게 훈련을 해줘야 된다, 이 말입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쭉 그 단계별 영상이 나올 거니까 한번 잘 보고 오겠습니다. 자, 보시죠. 골반 돌아가는 거 잘 보세요. 하나, 다시 풀고, 둘, 요렇게 골반을 돌려서 떠있는 허리를 지면을 눌러주셔야 돼요. 셋, 다시 넷, 다시 다섯. 저 떠있는 허리가 붙는 거 보이죠? 다시 한번 허리가 뜨고, 여섯, 오케이, 좋아요. 카우 스트레칭 하나, 최대한 말아주고 펴주시면 됩니다. 보이죠? 둘, 다시 윗몸 일으키기 하는 순서대로 골반부터 펴서 한 번 더, 셋, 최대한 말아주세요. 천천히 바로. 이 spinal roll이에요. 자, 허리를 최대한 말아주면서 척추를 둥글게 만들어주는, 이때 계속 복부 힘으로 골반을 끌어당겨주면서 이렇게 엉덩이가 최대한 부드럽게 하늘로 올라가게 스무스하게 굴러주시면 됩니다. 아, 좋죠? 최대한 부드럽게. 자, 바로. 아, 좋습니다. Spinal roll입니다. 최대한 구르기가 연습이 되면, 자, 윗몸 일으키기 하듯이 최대한 부드럽게 다시 스무스하게 올라옵니다. 척추를 펴주시고요. 다시 등을 뽑아서 최대한 윗몸 일으키기 구르듯이 복부를 조였다가 한 번 더. 자, 척추 펴시고, 자, 등을 뽑아서 윗몸 일으키기 하듯이 최대한 꼬리뼈부터, 그리고 다시 천천히 올라옵니다. Reverse sit-up입니다. 준비 자세에서 등을 최대한 뽑아주고, 자, 그대로 꼬리뼈에서 허리, 등, 뒤통수가 닿으면 올라옵니다. 등 최대한 뽑고 골반, 허리, 등, 뒤통수. 어, 좋습니다. 다시 한번 최대한 부드럽게 허리, 등, 뒤통수. 오케이, 바로 좋습니다. 자, 그 다음 neck flexion이라는 기술입니다. 팔치기와 비슷해 보이지만 팔치기가 아니라 골반을 잡은 상태에서 상복부의 탄성을 이용하는, 즉 크런치를 빠르게 탄성적으로 이용하는 스킬입니다. 열 번 보여드릴게요. 시작. 자, 골반 잡아놓고 상복부만 탄성적으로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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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오케이. 방금 본 모든 테크닉을 윗몸 일으키기 센스에서 하는 걸 보여드릴 거고요. 자, 복부가 잘 말리는 사람들은 저렇게 무릎 밑에 있는 패드를 낮춘, 낮춰서 엉덩이가 가까울수록 자기 상체와 하체의 거리가 가까워져서 유리한 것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열 번 가볼게요. 고! 발목도 잘 보시고 바로. 아, 좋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잘 보셨나요? 처음에 골반 말아주는 이 연습부터 하셔야 돼요. 우리가 호흡을 통해서 그 안쪽에 있는 복횡근, 그 복횡근을 수축함으로써 골반을 안정적으로 잡아주는 훈련부터 하셔야 됩니다. 골반 말리기. 그래서 골반이 말려서 허리 뒷면이 지면에 딱 눌려 있어야 돼요. 이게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윗몸 일으키기가 들어가야 되는 거고, 두 번째 캣카우, 척추의 분절 운동.
척추 계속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운동인 거예요. 척추가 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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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로 이루어져 있죠. 그게 다 사이사이가 관절이죠. 그 사이사이 관절을 최대한 부드럽게 계속 이 관절의 윤활유를 발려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우리 baby spinal roll, 누워있는 상태에서 최대한 동글게 말아줌으로써 복부 조임을 더 강화해주고 구르기를 훈련함으로써 척추가 더 뒤에가 동글게 잘 말리게, 그게 잘 되시는 분들은 허리 편 상태에서 최대한 윗몸 일으키기처럼 굴러 내려가는 spinal roll 요 훈련을 하신 다음 발걸이에 이제 발을 걸고 방금 그 spinal roll 훈련을 한 것처럼 최대한 부드럽게 리버스, 최대한 부드럽게 윗몸 일으키기가 제대로 굴러 내려가듯이 reverse sit-up을 해주신 다음, 자, neck flexion이라고 하는 이 테크닉인데, 우리가 윗몸 일으키기 할 때 골반을 딱 잡고 있죠. 그럼 이미 어떻게 돼 있어요? 하복부는 딱 수축이 돼 있단 말이야. 그럼 남아있는 게 어디예요? 상복부. 이 상복부에 늘어나는 탄성을 이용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 상복부가 순간적으로 늘어났다가 딱 올라가는 탄성, 여기가 순간적으로 늘어났다가 딱 줄어드는 탄성, 그 탄성을 이용하는 거야. 그리고 이 광배근도 같이 늘어났다가 순간적으로 당기는 이 탄성을 이용해 주는 거예요. 이 탄성까지 이용해서 실제로 상체와 하체의 이 전방사슬이 유기적으로 탄성적으로 폭발적으로 일어나는 게 윗몸 일으키기죠. 그래서 이 neck flexion 테크닉까지 잘 쓰여지면 그것을 이제 실제로 센서 위에서 내가 훈련한 이 단계별 학습들이 센서에서 정말 잘 되는지를 체크해보고, 어? 뭔가가 잘 안 돼. 아직도 허리가 잘 안 말려. 다시 그러면 초반, 처음부터 가서 이 단계별 학습들을 해줘야 돼요. 이렇게 기초 훈련부터 차근차근 해나가서 센서에서는 내가 실제로 훈련한 것이 퍼포먼스로 잘 나오는지를 체크해 봐야지, 이런 일련의 훈련들이 없이 그냥 무조건 센서에서만 이백 개, 삼백 개 쥐어짜는 훈련을 한다? 이러면 결국에는 기록 향상이 큰, 크게 되지가 않아요. 이렇게 기초 훈련과 인터벌 트레이닝 등의 체계적인 훈련이 갖춰진 이후에 그것들이 센서에서도 잘 되는지를 체크해 봐야지, 맨날 센서만 한다고 잘 되는 게 아닙니다. 이제 이해되셨죠? 여러분, 오늘 제가 올려드린 이 순차적인 훈련들을 지금부터 꾸준히 해서 여러분들 윗몸 일으키기도 꼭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고득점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